안녕하세요. 오늘은 일 마치고 어, 동네 여기 가수밭 물 대주는 개인 사유지인데 매립을 한다고 해가지고 예, 예전에 어르신이 잡아놓은 고기들이 있다 해가지고 제가 그 고기, 고기 잡아드리러 왔습니다. 투망과 함께 오늘 오후 시간 시작합니다.
한 컷을 놓쳤네. 뭐시고 그노?
아, 큰 놈이 있었는데 투망 바꿔야 되겠다. 이게 붕어네, 붕어. 토종붕어. 우와, 새끼들도 많다.
어, 이게 다 큰 거요?
아니요, 더 크지, 한참 크죠. 그런데 농, 농도, 우렁도 있네.
네. 우렁, 우렁도 있고, 우렁. 네, 우렁도 많더라고.
잘 됐네. 여기 넣어놓으면 잘 땄다.
다, 다 집어넣어요?
예. 그쵸? 아이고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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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만 있어.
방생입니다. 오늘의 방생.
예?
아니, 또, 또 넣어야지.
와우, 어마어마하네, 새끼들은.
다 붕어네, 토종붕어인데, 큰 놈이 있을 텐데. 새끼, 이, 이, 다 새끼 낳으면 큰 것도 있겠지. 응. 투망 바꿔가지고.
아이고.
아, 투망을 바꾸지 마. 그냥 하면 안 돼?
좀만 기다려라.
어?
그냥 하면 안 돼?
뭐?
투망을.
투망을, 아니, 바, 바꿔야지.
걸릴까봐.
아니야, 바닥 깨끗해. 큰 놈이 있었는데, 쳤는데 빠졌어. 이건 안 돼.
아, 이건 충분히 빠져요?
예.
와, 한 바가지네, 한 바가지.
어, 엄청 많네. 어이, 안 빠져.
아무튼,
아이고, 안 빠져, 안 빠져. 아, 아직도 있어.
그럼 나중에 빼도
응.
다른 걸로 바꿔가지고.
어, 지겹.
이거 뭐 또 있노? 이거 죽는데, 얘가. 응. 응. 투망을 바꿔가지고.
아, 오늘 신났네, 신났어.
경사 났네.
어, 친구가 경사 났네. <laughs> 방생이야, 방생. 어, 여보, 나 추워서 코로나 걸리겠다. 나 추워서 코로나 걸리겠어. 어우, 씨. 아, 추워, 씨.
아, 오늘 비가 와서 치어들하고 붕어. 아, 오늘 붕어 사 자 정도 되는 거 걸었다가 밑에 돌이 많아가지고 빠져나갔네요. 다음에 매립하기 전에 한 번 더 시도를 해봐야 되겠네요. 자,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
비 오면, 비 오면.
방생까지 연못에 살려주겠습니다. 우와.